편은 백오십 편으로 되어 있는데 장로교 원조격인 칼빈 선생 말씀에 의하면 시편은 인간 영혼의 해부학이다. 그렇게 그런 말을 남겼습니다. 백오십 편을 네 가지 부류로 구분을 합니다. 첫째는 찬양하는 찬양시, 탄원시, 제왕시, 감사시 이런 식으로 구분합니다. 먼저 시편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구약시대의 찬송가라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고, 시편이 예배용 찬송가였다는 것 먼저 알고서 시편 팔 편을 우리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시편 팔 편은 찬양시에 속합니다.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인간을 창조하셔서 하나님의 피조세계를 다스리라고 경영 관리하라고 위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는 찬양시가 시편 팔 편입니다. 시편 팔 편의 요점 세 가지입니다. 그걸 잘 마음에 담고 시편 팔 편을 열 번, 스무 번 읽고 또 읽으면서 우리 영혼의 양식으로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시편 팔 편의 요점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뭐냐면은 사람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때만 사람의 본 모습을 찾을 수 있다. 하나님께서 떠나버린 사람은 사람이기를 잃어버린 인간, 사람이다. 사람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설 때만 사람다운 본 모습을 찾을 수 있는 것이다. 첫째입니다. 사람이 서 있는 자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만 사람다워지는 겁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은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존귀하다. 왜냐? 오 절에 그랬지요? 그를 하나님 다음 가는 자리에 앉히시고, 이 지금 번역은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그렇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사실은 하나님 다음 가는 자리에 사람을 앉히시고 존귀와 영광의 관을 씌우셨나이다. 존귀와 영광의 관은 왕들이 쓰는 관입니다.
이 말이 참 중요합니다. 아무리 시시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왕과 같은 존귀한 사람이다. 아무리 미천한 다리 밑에 거지도 정신신체 장애자도 하나님 앞에서 왕과 같이 하나님이 영광과 존귀의 관을 씌워줬다. 인간의 값어치입니다. 인간의 값어치. 그러니까 여러분, 시편 팔 편을 바로 읽는 사람은 사람을 차별하면 안 돼요. 교회도 그렇지요. 아무리 미미한 교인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은 거이고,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평등하고 영광스러운 거다. 어느 정도 영광스러우냐? 영광과 존귀의 왕이 쓰는 관을 쓴 만큼 존귀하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사이에 어떤 사람도 차별을 하면 안 돼요. 특별히 서민들, 아주 참 하루하루 숨가쁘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왕과 같이 존귀하다. 하나님 앞에서 사람은 그렇게 귀한 값어치를 가지는 겁니다. 세 번째가 뭐냐? 하나님은 사람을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세계, 물질, 경제, 이를 다스리게 했다. 경영하고 관리하고 보존하는 직책을 맡겼다. 잘 다스리는 직책, 경영하고 관리하고 보존하는 직책을 사람에게 맡겼다. 사람이 하나님 앞에 복받은 것 중에 무슨 복이냐? 모든 물질, 모든 경제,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고 관리하는 직책이에요. 이게 영광스러운 겁니다. 그래서 인간의 값어치, 인간의 사명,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한 찬양, 이런 것들이 이제 시편 팔 편의 핵심되는 줄거리입니다. 자, 그러면은 시편 팔 편에 담겨진 세 가지 그걸 교훈, 핵심, 우리 한번 복습을 하겠습니다. 첫째는 사람은 누구 앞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있을 때에 사람답고 행복해질 수 있고 자기 값어치를 가질 수 있는 거예요. 둘째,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존귀한 존재다.
그러니까 여러분, 부부 사이, 이웃 사이, 직장에서 상하, 높은 사람, 낮은 사람 사이에 역할은 다르지요. 그러나 값어치는 꼭 같은 거예요. 어느 정도 값어치가 같으냐? 왕이 쓰는 관을 씌워줄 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존중하는 겁니다. 세 번째, 하나님은 피조물 세계, 물질 세계 다 하나님한테 다스리라고 경영하고 관리하라는 책임을 맡겼다. 이걸 잘 감당하는 것이 사람의 받은 축복을 행세하는 거이지요. 자, 아무리 어려운 처지에, 절박한 처지에 떨어져서도 사람은 자기의 값어치, 하나님이 우리에게 왕과 같이 관을 씌워주신 그 값어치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일본의 유명한 참 세계적인 기독교인이 가가와 도요히코 있습니다. 가가와 도요히코. 폐병이 걸렸어요. 폐병이 걸려가지고 이 사람이 참 첩의 아들입니다. 첩의 아들인데다가 자기 폐병이 걸리고 했으니 인생이 절망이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죽는 것도 괜찮은 겁니다. 죽으면 천국 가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생각하기를, 야, 내가 폐병이 걸려가지고 병상에서 주사 맞다 죽어서 되겠냐? 어차피 그때는 폐병에 약이 없을 때란 말이에요. 폐병 걸리면 많이 죽을 때예요. 침대에 누워가지고 골골 앓다가 가래침을 뱉다가 죽느니 이왕지사 죽을 거 전도하다가 죽자. 이런 생각을 한 겁니다. 이 가가와 도요히코가 청년 시절에. 그래서 그 기운 없는 몸을 이끌고 골목골목 다니면서 전도했어요. 예수 믿고 구원받읍시다. 우리 일본은 예수를 믿어야 나라가 됩니다. 열심히 전도하고 다녔는데 다니다가 배고프단 말이에요. 배고프고 하니까 어차피 죽을 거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쓰레기통에 누가 과일을 먹다가 던져놨어요. 그 주워가 먹은 거예요. 부잣집 앞에 밥 버려놓은 거예요. 그 깡통 갖다가 데워가지고 먹은 거예요. 병균이 많겠지만은 어차피 폐병균에 죽느니 뭐 먹다가 죽으니 죽는 거는 마찬가지다 이게. 그러니까 전도하다가 천국 간다.
몇 달간 전도했는데 점점 팔다리에 힘이 나는 거예요. 점점 기운이 빠져야 되는데 그 나중에 이상해서 병원에 가서 진찰해보니까 폐병이 나서 버렸어요. 이게 자기의 운명에 비난, 비관하고 막 기죽고 낙심할 게 아니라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걸. 그걸 자기 처지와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자유해져 버려야 돼. 하나님이 우리를 말이죠, 존귀하게 한 거예요, 존귀하게. 영광과 존귀의 관을, 왕관을 씌우신 그렇게 귀중한 사람들인데, 뭐 형편이 나쁘다고, 뭐 다른 사람이 나를 안 알아준다고 기죽고 낙심하고 뭐 우울증 걸리고 이럴 거 아니다. 여러분, 우리 두레 가족들은요, 인생을 당당하게 살아갑시다. 왜냐? 하나님이 인정했잖아요. 그렇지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영광과 존귀의 관을 씌웠다 이 말이에요. 아멘이 됩니까? 응? 그러니까 어깨를 좀 펴자고요. 어깨를. 기죽 있지 말고 어깨를 펴고 당당하게. 응? 누가 나를 안 알아줘도 지 손해지 내 손해냐? 응? 응? 세게 나가는 거예요. 세게. 그런데 그렇게 값어치를 높여주신 뒤에 하나님이 우리한테 사명을 맡겼는데 무슨 사명이냐? 다스리는 사명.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세계, 물질을 다스리라. 다스리라는 말이 라다인데 라다. 알 에이 디 에이 에이치 라다. 요거는 경영한다, 관리한다, 보존한다. 하나님은 우리 전부 경영인으로 보낸 겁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경영하라고 보낸 겁니다. 창조세계. 그게 뭐, 뭐를 창조하느냐? 이 본문 말씀에 나오지요. 제가 다시 읽습니다. 손수 만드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육 절이죠. 육 절. 시편 팔 편 육 절. 손수 만드신 만물을 다스리게 하시고 모든 것을 발밑에 거느리게 하셨습니다. 이걸 무슨 권이라느냐? 물권 그래요. 물권. 물질을 다스리는 권세, 경영권이지요. 사람을 다스리는 권세는 무슨 권일까요? 인권이지요. 영적 권세는 뭘까요? 영권이지요. 물질, 경영, 기업을 다스리는 권세는 무슨 권입니까? 물권. 하나님이 우리한테 물권을 주셨다 해요. 그래가지고 피조세계를 다스리게 하셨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맡기신 경영권을 잘 활용해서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설 때 칭찬 드려야 돼요.
네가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하늘나라 잔치에 참여해라. 이렇게 우리가 초청을 받아야 되는 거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이 맡기는 은사로서 경영, 다스리는 은사가 있는 그게 우리 성도들의 축복이요, 축복. 하나님이 우리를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고 다스리는 복을 주셨다며. 창세기 일 장부터 그 말을 합니다. 창세기 일 장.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그런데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스리지를 못하고 비실비실 해가지고 맨날 돈 꾸러 다니고 빚에 쪼들리고 이러면 안 된다요. 왜냐? 우리 하나님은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는데 우리가 왜 비실비실 하느냐? 우리 사명을 바로 깨닫지 못하고 우리 책임을 감당하지 못하는 거이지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그 다음 뭡니까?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사람 지으실 때 전에 말씀드렸지요? 개는 개처럼 지었지요? 소는 소처럼 지었지요? 사람은 사람처럼 지었습니까? 아니다, 이게야. 사람은 누구처럼? 하나님처럼. 여기 요점이요. 이걸 신학에서는 이마고 데이, 하나님의 형상, 그래서 아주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었기 때문에 동물과 사람의 차이는 뭐냐? 동물한테는 동물의 형상이 있어요. 사람한테는 누구 형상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은 뒤에 그 다음 절이 중요해요. 이십팔 절이. 여기 아주 참 중요한 요점입니다. 이십팔 절. 하나님이 그들에게 뭘 주시며? 복을 주시며. 자, 예수 잘 믿는 거는 어떻게 믿는 게 잘 믿는 겁니까? 어떻게 사는 것이 영적으로 사는 겁니까? 이 본문 말씀 따르면은 하나님이 주신 복을 잘 누리고 신명나게 멋지게 사는 게입니다. 여러분, 멋있게 삽시다. 하나님이 복을 누리고 살아라 했으니까 주신 복을 누리고 살아야지 지질이 우그라들어가지고 그렇게 울상을 해가지고, 응? 내가 어떨 때 이래 강대상에서 보면요, 어떤 성도님들은 설교 시간에도요 얼굴이 아주 울적해가 세상 근심을 전세낸 듯이 주여 이런다고. 그런 사람 옆에 앉으면 올라요. 응? 전염이 된다고, 전염. 응? 그 자리 잘 잡아야 돼요. 응? 응?
그렇게 아니다, 이게. 하나님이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뭘 주셨다고요? 복을 줬어. 이미 얻은 복을 누리고 사는데 얻은 복을 누리는 것 중에 핵심이 뭐이냐? 그 다음 나오는 겁니다. 이십팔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지으신 모든 것을 뭐하라? 다스리라. 경영이요, 경영. 관리, 보존, 경영하라요. 경영을 잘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신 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런데 경영을 잘 하려면은요, 지혜와 총명이 있어야 돼. 근데 밤늦게까지 술 마시고 뭐 쓸데없는 마누라 놔두고 딴 여자 보러 다니고 뭐 맨날 담배 피워갖고 이러면 머리에 안개가 쫙 연기가 끼가지고 지혜와 총명이 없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어떤 교회 집회 가지고 청년 집회를 했는데 대학생들이 묻더라고요. 목사님, 담배 피우는 거는 죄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죄도 아니다 할 거 없지. 그러니까 그럼 교회에서 왜 피우지 못하게 합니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지 않으실 거로. 그랬더니 그게 왜 하나님 관계 없잖아요. 예수님 때는 담배도 없었다는데요. 그래서 야, 이 사람들아, 그래 생각하지 말고 순리로 생각해봐라. 상식적으로. 하나님이 사람이 담배 피우는 게 좋으면은 사람 지으실 때 머리에 꿀뚝을 안 내놨겠냐. 꿀뚝이 없잖냐. 꿀뚝이 없는데 물 안 피우는 게 좋잖냐. 내 말이 맞지요? 예. 상식적으로, 상식적으로. 어? 그건, 그건 아니다, 이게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셔가지고 복을 주셨는데 무슨 복이냐? 다스리는 복, 라다. 경영하고 관리하고 멋지게 사는 복이요. 여러분, 경영을 잘하고 다스리기를 잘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두레 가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스리는 거 오늘 자기 가까운 데부터 집에 가시거든 서랍을 빼보세요. 서랍인지 쓰레기통인지 그런 것부터 다스리세요. 그러지요? 다 빼가지고 차근차근하고 옷장도 차근차근하고, 여러분, 우리가요 주변에 가까운 것부터 다스려야 돼. 그렇지요? 그래야 주신 복을 누리고 멋지게 살자. 예. 얼마나 존귀합니까? 하나님이 영광과 존귀의 관을 씌웠는데, 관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왕에 준하는 관을 씌워줬는데 우리가 우거지상을 해가지고 못나게 살 거 없다 이게.
주신 복을 멋지게 살려면은 작은 것부터 관리를 잘해야 돼. 경영을 잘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두제, 두레 가족이 되기를 바랍니다.